저는 가메골 실장 권오수라고 합니다. 우리 가메골 이름을 이제 우리가 짓게 된 계기는 우리 어머님이 고향이 경북 안동이라 하는 곳에 가면은 가메골이라 하는 마을이 있어요. 어머님을 기리기 위해서 이름을 붙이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이 가메골이라 하는 이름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. 동대문 시장에 1997년도부터 만두를 도매업으로부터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 그때 해보니까 주위에 이제 반응도 좀 좋고 해서 이제 남대문 시장에 진출하면 어떨까 하는 그 생각으로 이제 남대문 시장에 진출하게 되었어요. 예, 저들 가메골 만두는 뭐 다른 게 없어요. 이게 이제 만두 속, 뭐 참 신선한 재료, 몸에 좋은 재료를 이렇게 찾아서 이제 우리가 속 재료를 만들고, 피도 이제 발효를 이게 정말 적당하게 얼마나 시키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제 만두 맛이 좌우하기 때문에 숙성 과정 그리고 이제 속 재료에서 이제 이게 맛을 좌우한다고 보시면 됩니다. 우리가 이제 만두를 이렇게 팔아 보니까 이건 만두만 파면은 이게 이제 또 국물이 좀 필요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서, 아, 그러면은 칼국수를 파면 어떨까 싶어서 이제 칼국수하고 만두하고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그렇게 판매하게 되었어요. 이제 칼국수는 뭐 중요한 거는 어떤 육수가 좌우하는 거죠. 고추씨도 좀 들어가고 다시마, 그다음에 저 북어머리, 멸치, 그리고 이제 각종 야채 이렇게 넣어서 육수를 만드니까 뭐 저들 나름대로 이제 뭐 다른 데하고 뭐 같을 수도 있고 안 그러면 뭐 저들만의 이제 비결이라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음식은 모든 것은 정성입니다. 정성을 다해서 이렇게 음식을 만들면은 맛있는 음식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. 내 가족이 먹는다고 생각하고 내 식구가 먹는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만들어서 손님한테 내니까 참 반응이 좋더라고요. 이번에 우리 가메골 칼국수를 집에서도 손쉽게 이렇게 먹을 수 있게끔 캐비어랑 함께 출시하게 되었습니다. 우리 가메골 칼국수 많이 주문하셔서 집에서 맛있게 끓여 드시면 좋겠습니다.